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인체 구조학입니다. 교재를 펴놓으세요. 교재를 보시고 오늘은 에, 아래쪽 좌측 하단에 삼십이 쪽 에, 제목은 대장입니다. 그럼 대장은 뭐 하는 곳이냐? 소장까지 어제 끝나, 아, 지난번에 끝났고, 에, 소장에서는 영양소를, 각종 영양소, 영양소를 빨아들입니다. 흡수, 빨아들이는 거고, 대장은 수분을 흡수해서 대변을 만드는 곳입니다. 수분을 흡수한다는 것은 수분 속에 포함된 미네랄도 흡수가 됩니다. 미네랄도. 에, 그래서 수분을 흡수해서 대변을 만드는 곳인데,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은 대장 끝에 충수가 달려 있는데 그 맹장이라고 합니다. 맹장염은 맹장의 염증을 말하는 걸까? 아, 라는 제목입니다. 에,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은 충수라고 해서, 어, 이 지렁이처럼 길게 이렇게 가닥이 내려와 있죠. 이걸 잘라내야 됩니다. 맹장염에 걸리게 되면은, 에, 이게 아주 그냥 심하게 다리도 못 필 정도로 아파요. 통증이 티글티글 뒹구는데, 내가 이십 대 초반에 선생을 하면서 교단에서 갑자기 쓰러져서 아파갖고 배를 막 쥐어잡고 오른쪽입니다. 하복부가 오른쪽이 그냥 엄청나게 아파가지고 병원에 달려갔더니 맹장염이라고 해서 수술을 해서 떼어냈습니다. 에, 그런 추억이 나, 생각나네요. 에, 오른쪽 아랫배가 아프면 맹장인가? 매, 에, 맹장염 아니야? 라고 의심스럽다. 하지만 사실 맹장염은 맹장의 염증이 아닙니다. 소장이 끝나고 대장이 시작되는 첫 부위를 맹장이라고 합니다. 대장 시작되는 첫 부위가. 거기 보면 오른쪽 그림에 맹장이라고 되어 있는 게 따로 있고 충수라고 되어 있는 게 따로 있어요. 우리가 맹장염이라고 하는 것은 충수염입니다. 맹장이 아니라 충수염. 그래서 어, 소장에서 대장으로 이어지는 부분은 L자일 것 같지만 실은 연결 부위보다 아래쪽으로 처져 있어서 T자를 옆으로 뉘인 모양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겁니다. 맹장 끝부분에는 새끼손가락 길이만 한 꼬리가 달려 있는데 이것을 충수라고 합니다. 충수 내부에는 맹장에서 이어지는 관이 있는데 이 충수에 화농성 염증이 일어나면, 즉 충수염이 생기면 오른쪽 아랫배에 통증을 느끼는데 아주 심해요.
그것을 일반적으로 맹장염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에, 확실하고 정확한 것은 맹장염이 아니라 충수염입니다. 또는 충수돌기염 이렇게 이야기해도 돼요. 충수는 필요 없는 존재일까? 에, 토끼나 말 같은 초식동물에도 충수가 있습니다. 초식동물의 충수는 꽤 길어요. 길고 두꺼운데 그곳에 초식동물이 먹는 풀을 분해하는 박테리아가 서식하기 때문이다. 이 박테리아가 없으면은 섬유질, 초식동물들은 주로 풀을 먹잖아요. 섬유질이 얼마나 많아요. 그걸 분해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분해하는 박테리아가 엄청나게 서식하고 있어요. 그러나 인간의 충수는 특별한 작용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있으나 마나한 존재라고 인식되어 왔던 건 사실이에요. 충수염이 일어났을 때는 물론이고 다른 개복수술을, 에, 거기 보면 이 그림을 먼저 봅시다. 오른쪽 위에 그림이 먼저 이제 그 대장이 이제 시작이 되는 부분인데, 에, 그게 네모진 부분을 확대해서 왼쪽 그림입니다. 그게. 그래서 이제 회장이 있고 상행결장 회장, 그 다음에 이제 맹장이 있고 그 아래가 충수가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른 개복수술을 할 때 예방 차원에서 절제하기도 합니다. 이게 다른 데가 아파서 복부를 잘랐을 때 의사들이 충수도 떼어낼까요? 하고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가서 그 충수염이 생기면 또 수술을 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떼어내는 경우가 많아요. 과연 충수는 필요 없는 조직일까? 충수 점막하 조직에는 림프구가 모여있는 림프 소절이 많이 있습니다. 또 면역글로불린 A라는 것이 있는데 그 생성에 중요하게 작용하여 장내 세포의 균형을 잡는 일에 관여하는 것이 충수인데, 그래 충수는 결코 불필요한 존재가 아닙니다. 대장은 어떤 작용을 할까? 영양소는 소장의 장융모로 흡수가 됩니다. 소장에 그 융모가 많아요. 거기에 흡수가 되는데, 그러면 대장은 어떤 작용을 할까? 입 안에서, 입 안에서 잘게 부서진 음식물은 침과 섞여 덩어리가 되고 목과 식도를 통과해 위에 도달합니다. 이 음식물 덩어리는 위에서 위액과 섞이고 소장에서 담즙과 췌액과 장액과 섞이면서 소장에서 영양분이 흡수가 됩니다. 그 후 나머지가 대장으로 이동합니다. 음식물에 섞이는 수분은 하루에 침 일 점 오 리터, 위액이 이 리터, 담즙과 췌액이 일 점 오 리터, 장액이 삼 리터로 단순 계산하면 팔 리터 정도가 됩니다. 이 수분들이 음식물을 암죽 상태, 아주 그냥 죽으로 만들어요. 암죽 상태로 만든다. 길이가 약 일 점 오 미터인 대장은, 이게 대장이 이렇게 막 겹쳐져 있잖아요. 그런데 펴서 하나로 쭉 이어놓으면 일 점 오 미터, 상당히 길어요. 일 점 오 미터인 대장은 소장에서 흡수되고 남은 찌꺼기에서 수분을 흡수해 단단한 대변을 만듭니다.
설사나 변비는 왜 일어날까? 대장의 내용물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장벽 근육의 연동작용에 의해 앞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나 다른 여러 이유로 인하여 대장이 과민해져 연동운동이 심해지면 내용물이 빨리 앞으로 이동해서 수분이 충분히 흡수가 되질 않습니다. 이렇게 물컹물컹한 상태의 찌꺼기가 항문까지 운반되면 묽은 변이 나오는 설사를 하게 됩니다. 반대로 연동작용이 약해, 약해지면 내용물이 진행이 늦어서 대장에 오래 머물게 되고, 그러는 동안 수분이 너무 많이 흡수가 되어 대변이 딱딱해지는 변비가 생깁니다. 이게 문제는 연동작용, 이렇게 막 울컹울컹 울컹 하는 게 움직이는 연동작용이 에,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느려도 안 됩니다. 연동작용이 약해지는 이유는 운동 부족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앉아만 있다든지 누워만 있으면은 연동작용이 부족해져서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또 대변이 마려운 느낌을 자주 참으면 직장에서 대변이 정체돼 더 딱딱해집니다. 여성들이 특히 남성에 비해서 변비가 심해지는 이유가 대변을 너무 참아요. 여성들은 참으면 변비가 생겨요. 근데 변비는 불치병입니다. 즉 현대의학이나 동서양의학으로 낫질 않아요. 변비가 생겼다 하면은 이제는 셀제를 항문 속으로 주입하는 방법, 그 한 달 이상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변의를 느낄 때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서 어, 집어넣고 주사기에다가, 대형 주사기에다가 피스톤 빼내고 그 안에다 셀제를 담아 놓으세요. 그 대신에 바늘, 주사 바늘은 내버리세요. 내버리고 토출구 앞에 있는 토출구 항문에 집어넣고 꾹 눌러서 치약만큼 짜서 집어넣으시면은 이, 삼 분도 안 돼서 쫙 쏟아냅니다. 쏟아내면 다시 한번 집어넣으세요. 셀제를. 다시 한번 셀제를 넣으면은 또 한번 이제 줄줄 흘러요. 그렇게 하기를 한 달 이상을 아침마다 하세요. 한 달 이상을. 에, 그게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근데 다른 방법으로는 완치가 안 돼요. 절대 안 되는 게 변비입니다. 그러면 다음 단계인 찌꺼기를 이동시키는 연동작용도 약해져서 대변이 더 머물게 되고 수분이 많이 흡수되어 악순환이 일어난다. 규칙적으로 배변하는 습관을 들여서 변비를 예방하자. 가장 건강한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서 변을 보는 거, 이게 가장 건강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 보면은 반액체 상태, 돼서 죽과 같은 상태가 되고 조금 굳어진 상태가 되고 더 고체화가 되고, 이때 자꾸 장벽을 통해서 수분과 전해질이 흡수가 되는데 연동작용이 느리면 느릴수록 고체는 더 단단해지고 고형화가 됩니다. 그래서 항문을 통해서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해서 거기에 직장에서 고여있다. 이게 변비예요. 이게 심한 사람은 계속 그 위에까지 쌓여서 어, 아주 심해집니다. 한 일주일 열흘 변을 안 보면은 이게 대장 전체를 채워요. 이게 얼마나 힘들겠어. 그때는 한번 어쩔 수 없이 병원에 가서 관장해야 됩니다. 관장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센젤로 오세요. 그 다음부터는 관장을 넘겨서 이제 신장입니다. 소변을 걸러내는 겁니다. 소변으로 노폐물을 전부 배설시키는 신장이 망가지면은 콩팥 이식 수술을 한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신, 신부전증에 걸리면은 에, 그 뭐라고 하죠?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병원 가서 피를 걸러내는 거. 어, 이게 갑자기 이렇게 막혀요, 제가. <laughs> 피를 걸러내는 거. 투석. 신장 투석을 해야 돼요. 몇 시간 동안 누워 있어야 됩니다. 하루 소변량은 얼마나 될까? 소변은 신장 콩팥에서 하루 약 백오십 리터나 생산된다. 우리 몸의 반 이상은 물이다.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인데 여기는 육십 퍼센트로 되어 있네요. 체중이 약 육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체중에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삼, 육육, 삼십육, 삼십육 리터가 수분이라는 말이다. 그런데 백오십 리터나 되는 수분이 소변으로 배출되면 우리 몸은 바짝 말라버릴 것입니다. 여기서 언급한 백오십 리터는 신장이 혈액 속으로 처음으로 추출한 소변량이며 이것을 원뇨라고 합니다. 처음에 원뇨는 신장의 사구체라는 모세혈관 덩어리에서 보여주, 보여, 어, 보먼주머니로 여과된 소변을 말합니다. 사구체라는 모세혈관에서 다 걸러내요. 원뇨는 보먼주머니에서 세뇨관이라는 관을 지나, 지나면서 모세혈관으로 재흡수가 돼요. 그 양은 원뇨의 구십구 퍼센트이며 나머지 일 퍼센트만 방광으로 운반되어 요도를 통해 배설됩니다. 다시 걸러갖고 구십구 퍼센트는 혈액 속으로 다시 집어넣어버립니다. 사람이 보통 하루에 배설하는 소변량은 일 내지 일 점 오 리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 다시, 에, 걸러서, 어, 수분만 다시 집어넣어버립니다. 소변을 생성하는 신장의 구조와 작용은 어떤가? 신장 안에는 동맥이 있고 그것이 세분화되어 모세혈관이 실타래처럼 뭉쳐있는 공모양 덩어리 사구체가 된다. 사구체는 보먼주머니라는 주머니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즉 보먼주머니에 수입 세동맥이 에, 들어가 사구체가 되었다가 수출 세동맥이 되어서 나옵니다. 원뇨를 넣은 보먼주머니에는 세뇨관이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른쪽에 그림을 봅시다.
우회 그림은 첫 소변량과 배출되는 소변량의 차이. 그러니까 첫 소변량이 다 배출되면 큰일 나죠. 몸이 바짝 말라버리니까. 수입 세동맥을 먼저 찾으세요. 수입 세동맥에 들어오는 에, 그 소변량, 이제 소, 이때는 소변이 아니죠. 이때는 수분이죠. 각종 거기에 이제 수분 속에는 이제 노폐물이 다 들어가 있는 수분이 수입 세동맥을 들어와요. 그래서 사구체, 이 사구체가 이 간단히 그림 그려져 있는데 엄청나게 많은 모세혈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거에서 다 걸러냅니다. 그것을 싸고, 사구체를 싸고 있는 게 보먼주머니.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다시 다 걸러내고 노폐물을 걸러낸 놈은 수출 세동맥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수입 세동맥에서 걸러진 것들 있죠. 그런 세뇨관이라는 거 찾으세요. 세뇨관을 통해서 이제 엔에이치 쓰리, 에, 수산화나트륨, 요산, 기타 노폐물 이런 것 등이 에, 이제 에, 말하자면은 소변이 돼서 오줌으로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물과 나트륨과 글루코스, 기타 이런 것 등은 재흡수가 됩니다. 세뇨관 주위 모세혈관이죠. 이게 수출 세동맥을 통해서 재흡수가 돼서 다시 혈액을 섞어 어, 우리 몸을 돌게 됩니다. 그러니까 필요 없는 요산이나 수산화나트륨 또는 이제 기타 이런 것들이 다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오줌을 통해서. 그 밑에 그림을 봅니다. 신장의 구조. 신장은 이렇게 <clears throat> 완두콩처럼 생겨갖고 왼쪽 오른쪽 어, 어, 에 있어요. 이렇게 눌렀을 때 뒤에 약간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들어가는 데 거기가 한쪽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이렇게 콩팥처럼 아예 완두콩처럼 생겼습니다. 수입 세동맥, 그리고 이제 노폐물 포함한 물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수출 세동맥을 통해서는 이제 다시 혈관으로 들어가요. 세뇨관, 세뇨관을 통해서 이제 오줌, 방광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한 장을 넘깁니다. 세동맥은 다시 세분화되어 모세혈관이 되고 보먼주머니에서 나온 세뇨관 주위를 둘러싼 세뇨관 안을 지나는 원뇨로부터 물이나 글루코스, 아미노산, 비타민, 나트륨 등을 다시 재흡수해서 혈액 속으로 집어넣습니다. 사구체와 보먼주머니를 합쳐 산, 신소체라고 하며, 신소체 하나와 세뇨관 합쳐서 네프론, 신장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를 네프론이라고 합니다. 허리에 발생하는 허리 뒤쪽입니다. 격렬한 통증의 원인이 있어요. 이것은 이제 결석인데, 요관결석 환자는 이게 돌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격심한 허리 통증에 시달립니다. 엄청 아파요. 결석이란 신장 등에 생기는 수산칼슘이나 인산칼슘 덩어리를 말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조심해야 돼요. 수산칼슘이나 인산칼슘, 우리가 먹는 칼슘, 그것이 예, 결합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칼슘을 뼈에 좋다 해가지고 한때는 유행이 돼가지고 엄청나게 먹어댔습니다.
뭐 특히 다단계에서 유행할 때까지 유행을 했는데 지금도 뭐 약국 가면 칼슘제가 얼마나 많아요. 그 다른 거 아니에요. 뭐 조개 껍데기, 귤 껍데기를 가루로 낸 것들이고 생선, 생선뼈 이런 것들인데, 근데 그걸 먹으면은요, 일부는 오줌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긴 하지만은 돌덩이가 돼요. 콩팥에서 모여가지고 돌이 돼 탁탁하게 굳어갑니다. 그러니까 칼슘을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결석이 신장에 많이 생겨요. 요도관이나 신장에 결석이 생긴다니까. 이게 칼슘이 문제입니다. 많이 먹어도 큰 문제를 일으켜요. 그냥 영양제에는 보통 칼슘이 어느 정도 들어있어요. 일반 비타민 C나 이렇게 포함된 종합 영양제 속에서 다 들어있으니까 그거나 먹으세요. 그거나. 그 다음에 결석이 신장에서 좁은 요관으로 이동하면 요관이 막혀요. 경련이 일어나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에 맹렬한 통증을 느끼게 된다. 요관은 신장에서 만들어진 소변을 방광까지 운반하는 것이 요관인데 길이가 이십오에서 삼 센티미터, 직경이 사 내지 칠 밀리미터의 평활근성 관입니다. 평활근으로 되어 있어요. 방광에서 몸 밖으로 소변을 옮기는 요도는 하나지만 좌우 신장에서 나오는 요관은 둘입니다. 요관은 제일 요추가 있는 곳에서 시작하고 요추의 양쪽을 따라 내려오다가 골반강의 앞쪽에 있는 방광에 도달합니다. 이 가느다란 평활근성 요관은 세 곳에서 좁아지기 때문에 결석이 쌓이기가 쉬워요. 허리 부위를 따 내려가는 요관이 결석 때문에 막히면 허리 통증이 나타납니다. 인공투석으로 무엇을 깨끗이 할까? 신장은 혈액 안에 있는 노폐물이나 과잉 전해질을 체외로 배출하기 위해 소변을 생성한다. 신동맥을 통해, 콩팥동맥을 신동맥 그렇습니다. 신장으로 혈액이 들어가면 신장 안에 있는 약 백만에서 백오십만 개쯤 되는 네프론에서 혈액에 포함된 불필요한 것을 걸러내어 소변을 만드는 것이다. 혈액이 깨끗해지면서 신정맥, 즉 콩팥정맥을 통해 다시 몸으로 돌려보낸다. 소변은 요관, 방광, 요도를 거쳐 몸 밖으로 배설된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소변을 만들고 배출하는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질 않아요. 이것을 요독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독증에 걸리면 큰일이기 때문에 인공투석을 합니다. 인공투석은 혈액을 외부로 추출하여 혈액 투과 장치를 이용해 혈액을 깨끗하게 만든 다음 다시 체내로 집어넣는 일을 인공투석이라고 합니다. 몇 시간씩 누워 있어야 됩니다. 병원에 가서. 어, 이쪽에 오른쪽에 허리에 있는 신장을 보세요. 우신장, 좌신장, 신장이 두 군데 있고, 그 다음에 신장 각각 두 개 위에 에, 노란색으로 씌워져 있는 거, 이게 부신이에요. 부신에서는 여러 가지 호르몬을 만듭니다. 여러 가지. 여러분이 잘 아는 부신피질 호르몬, 스테로이드도 여기서 만들어요. 그 다음에 요관, 요관 양쪽에 하나씩 두 개가 있어서 방광으로 따라 내려갑니다. 방광으로.
그 다음에 신장 기능을 대신하는 인공투석을 하는 거, 그 인공투석기입니다. 그래서 몸에 있는 전체의 혈액을 빼냅니다. 빼내서 투석기에서 노폐물을 싹 걸러낸 다음에 다시 집어넣는 거. 이것이 몇 시간이 걸리죠. 한 장을 넘깁니다. 비장입니다. 소화기도 비뇨기도 아닌 장기가 비장이에요. 에, 이게 뒷부분에서 주로 만져지는데, 우리 인체의 뒷부분 밑에 그림을 보면 돼요. 오른쪽에. 비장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 비장을 지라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에, 지라는 혈액, 특히 적혈구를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적혈구에 철을 저장하고 오래된 적혈구를 여기에서 비장에서 다 파괴해버립니다. 이게 오래되면은 적혈구가 십 일 되면은 반드시 파괴가 돼야 돼요. 어, 십 일 교체 주기예요. 그 다음에 혈액이 붉은색을 띠는 것은 적혈구 때문인데, 적혈구에는 철을 함유한 색소, 이걸 헴이라고 하고 단백질을 글로빈, 이래서 헤모글로빈이라고 합니다. 두 개를 합쳐서. 어, 그래서 적혈구에 함유된 철이 산소와 결합하여 혈액 속으로 산소를 운반하는 작용을 합니다. 비장은 계통별로 보면 림프구에 속합니다. 비장 조직은 적혈구가 충만한 정액, 정맥동으로 이루어진, 정맥동으로 이루어진 에, 적색 수질과 림프구가 모여있는 백색 수질로 구성된다. 노화한 적혈구는 면역을 담당하는 세포인 macrophage, 즉 대식세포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큰 것도 그냥 먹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대식세포가 의해서 적혈구가 파괴가 되는데, 또 대식세포가 하는 일 이것만 하는 거 아니에요. 면역세포이기 때문에 밖에서 들어온 세균이나 이런 것도 다 잡아먹습니다. 갑자기 뛰면 왜 옆구리가 결릴까? 비장은 오장육부의 일종입니다. 오장이라는 동양의학에서 간, 심장, 비장, 신장, 폐를 말합니다. 비장은 좌우에 있는 폐와 신장과는 달리 간이나 심장처럼 하나만 있는 장기이며 위의 왼쪽 뒤, 즉 왼쪽 옆구리에 위치합니다. 왼쪽 옆구리. 왼쪽 옆구리가 아픈 것은 비장이 원인이 되는 겁니다. 비장에는 혈액을 축적하고 쌓아놓는 기능이 있어요. 운동을 하면 근육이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산소를 운반하는 혈액을 한꺼번에 많이 보내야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운동을 하면 비장에 축적된 혈액이 쓰이기 때문에 비장이 갑자기 오므라들어 옆구리가 아픈 것입니다. 그러니 준비 운동을 먼저 충분히 하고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비장의 구조가 나오네요. 동맥과 정맥이 통과하고 있고 백색 수질, 에, 백색 수질, 즉 하얗게 되어 있다 있어 수질, 백색 수질을 안에 들어있다 수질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백색 수질은 에, 이제 림프구가 거기에 많이 모여들어 있어요. 노폐물이나 이런 것들 걸러내는. 그 다음 적색 수질, 여기는 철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철. 예, 우리 헤모글로빈에 철이 산소와 결합해서 산화철이 돼서 온몸을 도는 겁니다. 비정맥이 있고 비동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를 이렇게 칼로 이렇게 단면 조직을 떼어냈을 때 왼쪽 그림이에요. 그다음에 아래쪽 비장의 위치, 왼쪽 허리 뒤쯤에 있어요. 왼쪽 허리 뒤에. 그 다음에 단면으로 이렇게 봤을 때 오른쪽 보면은 에, 비장이 왼쪽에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왼쪽에 한 장을 넘깁니다. 부신인데 이거는 에, 대면 수업할 때 설명이 필요합니다. 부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끝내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코로나 잘 유의하시기 바라고, 어, 수업이 좀 어렵거나 내용을 잘 모르면 반드시 에, 전화도 괜찮아요. 급할 때에는 전화로 저한테 문의하거나 질문하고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